그 오늘 지나는 길에 여기 이엑스메탈에 잠깐 왔는데, 여기는 제가 전부터 한 몇 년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 여기 오다 보니까 여기, 여기 사장님, 사장님도 이렇게 만나 뵙고 이렇게 뭐 찍어도 좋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한번 <laughs> 찍으라고, 찍어도 좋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한번 찍어보, 찍어보려고요. 여기는 이엑스메탈이라는 게, 이엑스라는 게 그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그 하여튼 망이에요, 망. 근데 여기 설비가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게 이런 망이에요. 이게 이런 망은 <clears throat> 공사 현장이나 뭐 아니면은 뭐, 뭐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무진장 많으니까 이제 뭐 말로 표현할 수는 없는데, 근데 저게 대박이에요. 저게, 저 영상이. 저게 딱딱해가지고, 딱딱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이 되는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 기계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보면서도 어, 많이 좀 재미를 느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자르냐, 이거를. 저도 처음에 봤을 때는 굉장히 재밌게 느껴졌어요. 굉장히 재밌게 느껴졌어요. 요거 보세요. 얼마나 재밌어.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
반대편을 보게 되면은.